아, 개 무서워. 아, 개 무서워. 아야, 아, 하지마. 나와. 이거 맞나 이게? 참조은콩, 참 인성도 좋으십니다. 이렇게가 10,000원이에요. 마치 뭔가 사회 부적응자 같고. 엄마한테 전화 왔다. 엄마한테. 네, 그래서 한바탕 했습니다. 또 누구보다 사랑하는 저희 어머니. 공부 안 했지 마 이거. 이 새끼. 오랜만에 퇴근하고 버스를 타고 청량리 쪽에 가볼 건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곧 도착합니다.
여기는 경동시장입니다. 경동시장. 7시밖에 안 됐는데 사람이 없네요. 안녕하세요. 일로 쭉 가야 돼, 옆으로. 나밖에 없다. 이거 맞나 이게? 일로 쭉 가면 참조은콩이라는 곳이 있대요. 그 뭔가 두부 관련된 곳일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돈으로 오리고기랑 소주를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먹어보러 가는 중입니다. 근데 일 끝나고 주말인데 이제 만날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어서 오리고기, 그러니까 오리고기 너무 안 먹은 지 오래돼서 오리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참조은콩. 근데 저도 이제 유튜브에 떠가지고 본 건데 갑자기 이제 주인분이 오리에 꽂히셔서 오리를 판다고 하더라고요. 평이 나쁘지가 않아서 오리고기 한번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아, 제발 뭔가 안 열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큰일인데 이거? 왜냐면 지금 거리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거의 다 와갑니다. 여기서 이쪽? 아니 반대쪽. <laughs> 반대쪽. 아닌데? 반대쪽 아닌데? 아, 반대쪽 맞다. 이쪽 맞네요. 네. 여기 청량 전통시장 2번 거기서 아, 찾았습니다. 여러분 찾았습니다. 여기에 여기 영락없는 콩집인데 천막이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혹시 한 명 가능할까요?
예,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혼자 와서 좀 먹으려고 하는데 영상 좀 찍어도 될까요?
예, 10,000원이면 돼요.
저 안쪽에서?
예, 괜찮아요.
예.
찍으세요. 그러면 여기는 추운데.
아, 네. 아, 추워도 상관없습니다. 막 어느 정도까지 아니면. 네. 감사합니다. 네, 다행히도 허락을 받았습니다. 네. 와, 여기 안에 이제 사람분들이 좀 있으세요. 근데 여기 보면은 와, 오리 1인분에 10,000원. 대박입니다. 와, 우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지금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이게 또 낭만 있게 혼자 또 먹어야 하기 때문에. 와, 여러분 여기 오자마자 바로 바로 나와버렸는데 대박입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정보였네요. 이게 보시면 1인분에 10,000원인데 술이 포함되어 있어요. 엄청 신기해요. 그래서 지금 이걸 주셨어요. 와, 대박입니다 여기. 그래서 술은 그냥 남는 거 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주십니다. 무슨 뭐 기본은 이 정도 가격이면 단출하지만 뭐 문제 없죠, 그죠? 이미 지금 이거 김치로도 한 병 가능하니까, 그죠? 여기 이미 저 말고도 많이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중간에 추가할 수 있는데 반마리는 8,000원, 그리고 한 마리는 12,000원. 하여튼 저렴합니다. 엄청 저렴해요. 우선 나오기 전에 한번 일잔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따로 쓰레기통이 없는 것 같고 그냥 땅에다가 버려나 <laughs> 봐요. 40대의 인생을 이제 스타트를 끊으면서 참조은콩과 함께 하겠습니다. 참조은콩, 참 인성도 좋으십니다. 아유, 근데 여기 되게 따뜻하다. 밖에 진짜 엄청 춥거든요. 정말 이 천막 안에서도 충분히 따뜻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김치 약간 좀 달짝지근하네요. 맛있네. 아, 근데 저는 여기 시장이 이렇게 빨리 닫아가지고 사람들이 없을 줄 몰랐네. 아주 신기한 동네네요. 근데 저기 지금 안쪽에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꽤 많은 것 같고요. 좀만 날 풀리면 어마어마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오랜만이라서 좀 빠르게 속도를 높여서. 예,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네. 이거 보세요. 벌써, 이거 보세요. 오, 이렇게가 10,000원이에요. 미친 거예요, 이거. 저 오늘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약간 훈제 느낌이 살짝 나요, 향이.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좋은데요? 한번 두 점씩 먹어야겠다, 두 점씩. 딱 이거 파김치 딱 올려가지고. 기름기도 잘 빠진 게 맛있네. 이렇게 해서 10,000원. 이렇게.
아유, 야미. 근데 살짝 제가 사장님 없을 때 조금 말씀을 드리겠지만 위생 상태나 청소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기대를 안 하시는 게, 근데 그런 거 필요가 없어요. 너무 맛있다. 오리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옛날에 그 오리고기 먹으면은 가격도 조금 나가고. 삼합을 한번 먹어볼게요. 삼합. 따로 근데 앞접시가 없는 것 같지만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파김치 올리고 무도 하나 올리고 소스 발라가지고 이렇게 딱 딱. 지금 거의 영하의 날씨야. 두 점씩 딱 잡아서. 맛있겠죠? 아, 곱다. 맛이 곱네 아주 그냥. 응? 맛있다. 아, 이 삼합이 진짜 끝내주네. 근데 궁금한 게 다른 메뉴는 없나? 진짜 오리고기만 파시나? 어우, 잠깐만. 바람이 지금 바람 미쳤어 지금. <laughs> 바람이 나를 지금 뭘 밀고 있어. 아, 근데 몰랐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그 성시경이 온 집이네요. 아, 근데 이거 파김치가 우선 진짜 맛있다. 이 오리고기 약간 이렇게 느끼할 수 있는 상황에서 싹 잡아주네 그냥. 저기 안에는 되게 젊은 사람들 많아서 지금 되게 오손도손 한데 저 혼자 여기 약간 이렇게 바람 불면서 이렇게 있으니까 또 마치 뭔가 사회 부적응자 같고 그런 느낌이 좀 나네요. 하지만 존맛탱. 두 점씩 계속 집어 먹었는데도 지금 반 남았어요, 반. 여기는 참조은콩, 여기는 참 좋은 소주. 벌써 근데 2025년입니다. 슬프네요. 벌써 다 먹었어 지금. 아, 이 파김치가 대박이네. 응? 이게 10,000원이요. 김치값만 내가 봤을 때는 한 2,000원 될게요. 아닌겨? 그냥 먹는 게야. 김치. 근데 파김치 좀만 주시겠어요? 아, 두부도 사장님 먹을 수 있어요?
예.
아, 네. 오, 그럼 메뉴가 두 개네. 파김치 리필. 이거는 못 참아, 내가 봤을 때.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두부도 판매를 하네요. 두부. 모두부. 말했죠. 참조은콩은 몇 개씩? 두 개씩. 엄마한테 전화 왔다, 엄마한테. 네. 바로 끊으시네요. 할 말만 하시고.
모두부를 한번 시켜볼까요? 모두부? 외모 체크! 한번 모두부랑 막걸리를, 근데 다는 못 마실 것 같은데 막걸리도 한 잔 마셔보겠다. 사장님, 혹시 모두부랑 막걸리 좀 주문할 수 있을까요?
모두부를 반모도 팔고 한모도 팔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반모만 주십시오.
반모만 드릴까요?
네, 반모랑 장수 막걸리 하나 주시면은.
반모만 드릴까요?
와, 좋다 여기. 사장님이 좀 잘 하시는 게 이거를 혼자 오시는 분들도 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눠놔요. 뭐 몇 그램, 뭐 두부도 반모가 되고 한모가 되고 이제 오리도 이렇게 좀 나눠서 살 수 있게끔. 이게 너무 좋네요. 이게 혼자 자주 올 수 있겠다. 2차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런 감성인데 좀 좋네. 아, 너 임마 너 엄마가 공부하라고 할 때 공부 안 했지 임마 이거. 이 새끼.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흔들어 봤습니다. 막소 한잔 해볼까요? 막소? 막 오늘 먹고 죽는 건가? 오늘 마지막 날인가? 아따 마씨. 아저씨 다 됐노? 나 안주가 필요하지. 안주는 뭐다? 상남자니까 그냥 이거 하나면 된다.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기름이 좀 있잖아요. 조금 식긴 했는데 오리는 식어도 오리다. 방금 어머니가 또 전화 와가지고 이제 한바탕 했습니다. 또 누구보다 사랑하는 저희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왜 러시아 사람들이 독한 위스키나 술 마시는 줄 알겠어. 왜냐면 지금 술 들어가니까 무서울 게 없어 지금. 거의 야외거든요 지금. 장난 아님. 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꼴. 오야, 여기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야, 아, 하지마. 나와. 비켜. 왜 그래 진짜. 아, 여기 다 흘렸어 지금. 가방 쳐가지고. 진짜 니네 어이없다. 지금 방금 바람이 저를 공격했어요. 정당방위입니다. 아, 하지마. 와, 아, 근데 식어도 너무 맛있다. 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뿌려드리는데 그냥 요거 그냥 짭짤하게 일부러 했기 때문에 찍어 드시라고 일부러 따로 가져왔어요.
네네. 네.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요레이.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거 그냥 아무따 그냥 다 뿌려버릴게요. 왜냐면 짠 거 개 좋아하기 때문에. 보이세요? 개큽니다 이거. 참조은콩 푸드 아티스트. 자, 한잔 마셔볼게요. 이거 막소입니다. 막소. 자, 두부인데 두부를 내가 왜 시켰냐? 그냥 먹으면 절대 안 시켰지. 보이시죠?
예사두부가 아니다. 내가 봤을 땐 최소한, 그래서 김치는 최소한 한 5번 정도 리필 해야 되지 않나. 김치값을 받아도 낼만하다. 이 오리고기가 그냥 가성비 킹 왕 짱이다. 모두부는 그냥 가끔 먹고 싶을 때만 그냥 먹기로. 사장님 정말 죄송하지만 이
아유, 괜찮아. 하나도 많이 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또 세 번째 리필입니다. <laughs> 메뉴보다 더 행복해하고 있어 지금. 근데 이 모두부 맛이 되게 특이하다. 근데 좀 뭐랄까 신기하다? 근데 맛이 신기하든 말든 그냥 얘가 다 팸. 그냥 얘가 그냥 다 패버림. 한잔 하겠습니다. 개 무서워. 아, 개 무서워. 아, 이게 뭐야. 많이 추워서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지만 이사단 17년대 인재 출신으로서 이 정도 추위는 아무것도 아니야. 참조은콩의 스토리를 얹다. 혁씨표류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냥 앉아가지고 혼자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했을 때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열심히 하시고 어떻게든 멘탈 케어는 누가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책을 읽어서 될 것 같으세요? 안 돼요. 책을 읽고 그거에 따라서 자기에 맞게끔 맞춤으로 이렇게 뭔가 가공을 해야 되고 똑같습니다. 음식을 먹듯이 멘탈의 양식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죠, 사람들마다. 뭐 친구를 만나서 술을 한잔 하는 게 또 멘탈의 양식일 수도 있고, 뭐 자기가 운동하는 게 이제 멘탈의 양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운동에서는 식단 관리가 중요하듯이 인생에서는 멘탈 관리가 중요합니다. 멀리 보고 꼭 버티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조은콩 야미.